밑에 지하보도요? 에이, 아니, 그 지하보도 만들 생각에 그냥 여기다 놀고기를 또 만들어주면 돼요. 그게 훨씬 분산돼요. 일단 이거 만드는 거 만듭시다. 이거 암드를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지 잘 만들었다고 소문이 날까요? 일단은 이거 대각선으로 해서요. 이거 대각선. 빨간색. 이렇게 해서 뭔가 이상한데? 왜 높이가 다르지? 아, 지금 벽지 펴져 있어서 그렇구나. 아, 아닌데? 높이 다른데 실제로? 뭐야? 이렇게? 엄청 이상하네? <laughs> 아, 이거 암드 모양으로 해야겠다. 이거 위에 껍데기 암드 모양 하면 되겠다. 이거 잠깐만 다시 부수고요. 잠깐만. 암드 모양 뭐였지? 잠깐만. AMD 여기다 다 새길 수 있을까? 글씨까지? 그건 힘들겠지? 잠깐만요. 이거 옆에서 먼저 만든 다음에 가져올게요. 모양이 이거잖아요? 옆에서 일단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헷갈려가지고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건가? 맞나? 이거 맞나 이거? 맞죠 이거? 생각보다 심플한데? 대각선 4분의 1 오브젝트 있나 나? 그거 있으면 되는데. 잠깐만요. 여기 오브젝트 선택 일단 저장 한번 하고, 창렬의 무덤 아마 있을 거예요. 잠깐만요. 오브젝트 선택 가서요, 필터 사용자 추가 가서 고급하고 여기 가서 대각선 블럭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일단 비공식 얘기하는 거야. 비공식 아마 있을 거야. 이게 질감이 어떤 거지? 한번 질감 좀 보자. 빨간색. 글씨를 먼저 써볼까? 잠깐만, D를 먼저 써보자. D가 이거 질감 신경 쓰지 마세요. 일단 먼저 모양 만져보는 거예요. 한번. 글씨 너무 얇죠 이거. 아, 이거 4분의 1짜리 블록도 가져와야 돼. 생각해보니까 블록도 있어야 돼. 질감이 같은 건가? 같은 것 같아요. 같다. 이렇게 해서 우리 왜 이런 거 만들고 있죠? 근데 갑자기? 암드.
멀리서 봐서 되게 멋있네. 이거 아무튼 이건 지금 바꾸면 돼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만들 건데, 여기다가 일단 헷갈리니까 먼저 밑판을 먼저 깔아놓을게요. 밑판 없는 게 난 더 멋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헷갈리니까 일단 밑판 깔아놔요. 헷갈리니까 일단 밑판 깔아. 헷갈려. 겹쳐 찍기 모드 해제하고 밑판이 있어야 돼. 안 그러면 헷갈려서 못해. 그 다음에 D를 한 칸 늘릴 수 있을 것 같아요. D를 어떻게 늘리냐면은 이게 다 4칸이죠. 높이 4칸까지 두 줄 올릴 수 있거든요. 하나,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끝에 넷. 여기에요. 여기가 중심이야. 가운데가. 오케이, 밑판은 만들어졌다. 오케이. 일단 부가 뚜껑을 닫고요. 요거를 이게 몇 칸이지 지금? 그럼 여기서부터 세볼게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만큼이니까 괜찮으려나? 좀 뒤부터 만들어볼까?
그냥 편하게 기구 하나 간단한 거 만들고 배경 복사하자.
그 다음에 아니 근데 이거 간격이 마음에 안 들어서요. 예인대로 좀 붙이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D를 예를 들어서 D가 나 일단 좀 더 당겼으면 좋겠거든요. D 좀 위쪽으로. 지금 마음에 안 든다. 근데 이거
리사, 수자나, 리, 사수가 아니라고, 유니모우.
괜찮은 것 같죠? 오케이. 빨간색 이 질감이 좀, 이게 원래 그거예요. 이게 원래 요거거든요. 갈색으로 하면은 이거 원래 그거예요. 이 갈색 아닌가? 이 색인가? 그러니까 이게 요 색이에요. 원래 이거 가짜 땅이에요. 요거 있잖아요. 이거 가짜 땅이 이거랑 질감 똑같은 거예요. 봐봐, 질감 똑같죠? 색깔이 다르네? 색깔이 무슨 색이지 정확히? 이건가? 이게 가짜 땅이거든요. 가짜 땅? 아닌데 이거 뭐지? 아, 모르겠다. 비 와서 다르게 보이는 걸 수도 있어. 아닌가 봐요. 모르겠다. 암튼 이거 복사해서 가져갑시다. 이거 복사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 위에다가 카라이드 같은 거 대충 위에다 만든 다음에 그 다음 요 위에 대충 왔다 갔다 하게 해요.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그 다음에 입구랑 출구 만들고 이게 테스트한 다음에 수치 나오면은 이거 그 복사해 가면 돼요. 통째로 주변 조형물이랑 함께 저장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걸로 복사해 가면 돼요. 이렇게. 오케이, 수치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트랙 디자인의 조형물과 함께 저장. 근처 조형물 선택. 딱 선택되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저장한 다음에 armed. 오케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거 가서 armed를 여기다가 위에다 올리면 돼요. 이제 이렇게 각도를 잘 맞춰서. 엥? 이거 shift 키 안 먹나? 어? 이거 shift 키 안 먹네? 디자인? 잠깐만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돼요. 문 닫고요. 아, 이게 불편해. 맞아, 맞아. 생각났어. 그 다음에 땅을 여기 파요. 한 칸이 아니고 두 칸이 아니고 많이 파야 된다. 네 칸 파야 된다. 네 칸 파서 여기서 내려간 다음에 커브 틀고 다시 올라간 다음에, 근데 이게 높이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그냥 감으로 하는 거거든요. 테스트하고 수치 엄청 빠른 속도. 왜 안 나오지? 한 바퀴 돌았을 텐데. 어? 왜 한 바퀴 안 돌았지? 매우 빠른 속도. 매우 빠른 속도. 오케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조형물 함께 저장한 다음에 근처 조형물 선택한 다음에 저장한 다음에 armed 저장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가서 요걸로 armed 선택한 다음에, 아, 더 올려야 된다. 더 올려야 돼. 더 올려야 돼. 아, 맞네. 짓는 곳 땅을 올리면 되네. 오, 저 사람 똑똑하네. 사실 그러면 돼요. 짓는 곳 땅을 올리면 됩니다. <laughs> 그러네. 똑똑한데? 오케이. 트랙 디자인을 조형물과 함께 저장. 근처 조형물 선택. Armed. 뭐가 멍청해요. 니들도 그런 생각 못했잖아요. 오, 저 사람이 똑똑한 거죠. 오케이. Armed를 이제 여기다 올릴 건데요. Armed를 여기다가 올리면 되겠다. 3칸, 4칸. 여기 4칸 내릴게요. 잠깐만. 너무 높거든요, 이거. 여기 너무 높아, 지금. 한 칸 내리고. 몬스터 트럭 armed. 그럼 저 쏙 들어가죠? 오케이, 오케이, 됐다. 높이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오케이, 이거 짓고, 이거 박살내고, 박살! 그 다음에 이것도 부수고요. 박살! 박살이 아니고 파괴죠? 정확히. 이거 다시 부수고, 그 다음에 이거 다 정상으로 돌려놓고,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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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거 다 부숩니다. 와, 사라져라. 오케이. <laughs> 이게 뭐야. 그리고 길 끊긴 거 알아요. 이쪽. 여기 길 이어져 있어요. 안에 괜찮아요. 안에 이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검은색 플레이트 그냥 할까요? 난 사실 이걸로 하려고 했거든요. 이거였죠? 검은색. 이걸로 해서 뭐냐? 겹쳐 켜져 있나? 아닌데? 높이가 다르네? 높이가 여기네? 이쪽으로. 그 다음에 하나, 둘, 이쪽도.
너 엔비디아 GTX 970 아니야? 엔비디아는 왜 안 만들어?
저 970 아니에요.
어?
1060입니다. 이거 그냥 공중에 거대한 판 지금 떠있는 형태잖아요. 어떻게 꾸미지 이거? 일단 좀 매우 빠른 속도로 좀 돌리고 생각해보자. 기념품 가게 개발됐다. 매우 빠른 속도. 엔터프라이즈가 없어요 지금. 백플레이트가 진짜 멋있어요? 멋있긴 하다. 이거 봐요. <laughs> 진짜. 근데 이거 그래픽카드 형상한 거잖아요. 그래픽카드 형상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막 돈 나오니까 되게 빼도 박도 못하게 채굴하는 것 같다. 손님 떡락 안 해요 지금. 떡락 할 적에 이거 빨간색 화살표 떠요. 이거 엄청 빠른 속도 해볼까? 엄청 빠른 속도! 와, 그래 걸려. 너무 빨라. 아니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빠르죠? 최고죠. 와, 렉 걸려. 손님 떡 상하는데요? 떡락이 아니고? 창렬의 무덤? 렉 걸려. 비가 안 돼. 돈이요? 돈 갚는 거, 그러니까 돈은 200달러 모으면은 한 번에 갚고 게임 끝내려고요. 왜냐면은 돈을 실시간으로 갚으면은 지금 얼마나 돈 갚았는지 헷갈리잖아요? 계속 내가 커서 봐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 현금 여기 보유 그냥 200만 달러 모이면은 돈 한 번에 쫙 갚고 깨려고요. 아, 마케팅 한번 돌려보자고요? 잠깐만요. 와, 렉 걸려. 이자 없어요, 이 맵은. 이 맵은 이자가 없습니다. 아, 잠깐 매우 빠른 속도 바꿔놓고 마케팅 해보자고요? 잠깐만요. 마케팅 공원 광고 12주, 특정 놀이 광고 아무거나, 창렬 12주, 음식 뭐 아무거나, 치킨 특정 일구의 무료 탑승 위로 아무거나. 연식도 갈아야겠다. 이 광고 행사.
손님 떡상하는 거 보여요 지금? 연식도 갈아야겠다. 연식 슬슬 슬슬 하나씩 갈아줄게요. 이거잖아요 지금? 문 닫고. 그 다음에 아, 이거 너무 노가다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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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고. 연식 연식. 기술관리 들어가서요. 이걸로 이렇게. 아, 유성제한 시간 없어. 왜냐면은 이 지금 요 순간도 순간순간도 매 순간마다 돈을 벌어야 됩니다. 하지만 문 여는 거는 한꺼번에 열 수 있습니다. 모두 열게 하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 뭔가 상 받지 않았어요? 상 받았는데? 아, 이거 아니지. 가장 복잡한 공원 구조상을 받았네요. 아까도 받았는데. 이거 문 닫고요. 문 닫고, 문 닫고, 문 닫고, 문 닫고, 문 닫고, 문 닫고. 이쪽 가서, 이쪽 가서 이렇게 연식을 새 걸로 바꿔줍니다. 재단장이에요. 재단장. 재단장을 해주고요. 재단장 해주고, 재단장. 그 다음에 문 다시 열고요. 또 오픈. 오케이. 그 다음 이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하나, 문 닫아줍니다. 하나씩 닫아주고요. 여기 가서 이쪽 가서 이쪽 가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재단장, 재단장, 재, 단, 장. 하나씩 이렇게 해주고 또 문 열어주고요. 문 열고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문 닫고요. 아, 재단장 하면은 자동으로 문 닫는 기능도 있었으면 좋겠다. 물론 이렇게 나처럼 극단적으로 쓰는 사람이 없죠, 일반적으로는. 그래서 아마 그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재단장 하고요. 원래 이거 재단장의 기능 자체가 없거든요. 원래 오픈 롤코스터에 생긴 거예요. 오픈 롤코스터에서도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원래 기구가 지어놓으면은 점점 시간이 지나면 가치가 떨어져요. 근데 재단장 버튼 이거 누르면은 가치를 초기화시키는 거야. 돈은 얼마 되고. 일단 됐고. 와, 손님이 3365명이에요. 85명이구나. 손님 떡락해도 괜찮아요. 이거 아마 지금 마케팅 끝나서 그래요. 마케팅 끝나서 한 3100? 그 정도까지 떨어져도 돼요. 사람 너무 많아 지금. 이렇게 무의미한 공간에도 사람이 이렇게 많다는 거는 이렇게 여기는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여기. 봐봐요. 보도 높이 표시. 아, 이게 아니지. 보도 감추기. 이거 봐, 사람 보여요? 엄청 많은 거예요 여기 사람 진짜. 엄청 많은 거야 엄청.
완전 많아. 우와, 이거 봐요. 너무 행복하지 않아요? <laughs> 개미굴 같다, 개미굴. 약간 이거 그 팩토리오 하는 것 같아. 팩토리오. 200만 채우는 거 맞아요. 지금 50만 채웠어요. 50만. 근데 좀 힘들긴 하다. 이거 봐요. 상 받았어요. 상 또 받았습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최고의 롤러코스터가 있는 공원 상이래요. 최고의 롤러코스터, 최고의 롤러코스터. 동시 출발 걸어도 되는데 그러면 효율이 더 떨어져요. 왜냐면은 다른 하나 출발하려면 다른 거 다른 사람 다 탈 때까지 대기해야 되잖아요. 그게 효율이 떨어져요. 그래서 롤러코스터 있잖아요. 롤러코스터 있잖아. 이거 롤러코스터입니다. 무려 롤러코스터가 28개나 있어요. 지금 최고의 롤러코스터가 있는 공원상이잖아요. 그러면은 이것들 중에 최고 롤러코스터가 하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다 똑같이 생겼단 말이야 지금. 그니까 최고의 롤러코스터가 28개 있는 거나 마찬가지죠. 게다가 롤러코스터가 28개밖에 없으니까 모든 롤러코스터가 최고라는 거죠. 또 그렇게 풀었으면은 최고 롤러코스터가 있는 공원이자 모든 롤러코스터가 최고인 공원이자 무려 최고인 롤러코스터가 28개나 있는 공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laughs> 축하해. 아니, 이거 내용물 만드는 거 그렇게 오래 안 걸리거든요. 내용물 만든 다음에 이거 껍데기는 아까 이거 암드 복사용 것처럼 여기다가 위에 카라에 이렇게 대충 이렇게 만든 다음에 복사해 갈 수 있거든요. 겹치기 킨 다음에 복사해 가면 껍데기 통째로 씌울 수 있을 거예요. 이런 건물 찍어낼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일단은 잠깐만 이거 개수 좀 세볼게요. 몇 칸인지 이거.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21칸이거든요. 자리 만들어 놓자. 자리 21칸이면은 이렇게잖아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쪽에 또 하나 더 지을 수 있거든요. 잠깐만. 그러면은 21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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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다시 칠하고 이거 얼마나 계획적이고 멋져요. 여기다가 21칸이니까 이거 깎으면 되거든요. 여기다 공단 하나 더 만들고, 여기다 공단 하나 더 만들고, 그럼 여기다가 공단 하나 더 만들고,
팬이 큰 것 같네요.
여기다 그 다음에 두 칸, 여기다 공단 하나 더 만들고, 이렇게 공단 4배로 늘릴 수 있거든요. 이러면은 오케이, 굳이 표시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19칸 칠하고, 이거 눈 아프니까 이렇게 바꿔놓을게요. 눈 아파서 다 체크무늬 놓으면은 오케이 됐어. 근데 이거 놀이기구 개수 제한 걸릴 수도 있어요. 놀이기구 지금 몇 개 있지 우리? 58개. 아, 개수 충분하네. 200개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220개인가 그럴 거예요.
쿼드코어요, 쿼드코어. 256개, 오케이. 여기 일단 공간 만들어놨으니까 그러면은 타워 만들어보자. 타워. 이자 없습니다. 다행히. 이자 있으면은 시작과 동시에 파산하죠. 창렬이 고장 발생했다는데 여기 지금 있는 모든 놀이기구 이름이 창렬이기 때문에 뭐가 고장난지 모르는데 별로 중요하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어차피 금방 고치거든요. 자이로드롭은 어떻게 만들어볼까? 자이로드롭이 3 곱하기 3이잖아요. 이거잖아요. 돈 효과음은 못 꺼요. 돈 효과음은 못 끄고요. 그 애니메이션은 끌 수 있어요. 이거 돈 날아가는 표시.
네 줄로 깔아서 램인 척하자.
네 줄로 깔아서 내민 척하자. 이걸로 깔아서 어떻게 램 모양은 안 되지 않나? 이건? 사실 자이로드롭보다 이게 더 멋있는데. 이거. Launched free fall. 이거 이렇게 하면 겹쳐질 수 있거든요? 잠깐만요. 이거를 이렇게 지으면은, 잠깐만, 이렇게 짓고 이거 이렇게 지으면 좀 딱 겹칠까 그냥? 겹치는 거 사실 이거 치트인데 이렇게 겹칠까? 이렇게 하고 입구 출구 짓고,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치트야 이건 너무. 이렇게 하면 돼요. 겹치기 끄고 이건 돼요. 이건 겹치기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은 한 칸 띄우고 돼. 자, 흰색으로. 근데 이거 그게 오래 걸리죠. 이제 이거 길 만들고 막 그런 게 오래 걸리죠. 이렇게 여기도 입구랑 출구. 잠깐만. 이거 속도 줄이고 43, 40, 38, 38. 이거는 38보다 더 낮아야겠죠? 35. 35 넘기면 한 칸씩 올립시다. 이거. 이게 자이로드롭보다 훨씬 나아. 35 하고요. 이게 닫고요. 한 칸 올리고, 얘도 이거 한 칸 올리고, 얘도 한 칸 올리고. <laughs> 뭐야 얘. 테스트하고 테스트하고, 이거 43, 43. 높이 맞나 대충? 46. 이거 46 할게요. 46. 이거 46 합시다. 와, 이거 멋있겠는데? 여러 개 겹쳐지면은? 이쪽으로도 겹치려면 어느 정도 겹칠 수, 이쪽으로 겹치기 힘들겠다. 그 다음에 이것도 하나 더.
여기까지죠? 입구 출구 한꺼번에 짓자. 여기도 이렇게 짓고, 또 여기도 이렇게 짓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오케이. 이거면 색깔 다르지? 흰색으로, 빨간색. 오케이. 그 다음에 8기통 아니에요, 9기통이에요. 9기통. 이쪽도 해볼게요. 일단 요거가 입구 여기. 아, 입구 이거 반대로 해야 돼. 왜냐면 회전율 때문에 얘는 입구 여기, 출구 여기, 그 다음에 얘는 출구 여기, 입구 여기, 그 다음에 요렇게 세 개죠. 얘는 입구가 여기, 출구 여기, 얘는 입구가 여기, 출구 여기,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애는 입구가 여기고 출구가 여기. 오케이. 아, 일부러 홀수를 했어요. 일부러 홀수. 그 다음에 얘가 몇 킬로였죠? 35죠? 얘랑 얘랑 얘, 요거랑 요거랑 요거. 가운데 안 맞다고요? 가운데 왜요? 가운데 왜? 아, 이거 대칭 아니라서 일부러 이렇게 했어요. 35로. 35, 35, 35. 아싸, 아싸, 하나 부숴줄게요. 그냥 부셔드리겠습니다. 이게 너무 편하잖아. 3개씩 뭉쳐있고 2개씩 뭉쳐있으니까 더 편하구만 이게. 근데 이걸 가운데로 옮기면 되네요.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하자. 그럼 이렇게 할게요. 1층은 출구, 입구, 그 다음에 여기다가 입구 달고 출구 달고, 그 다음에 이것도 닫고요. 됐나요? 편안해졌나요? 생각이 안 맞네? 출구 한 칸씩 옮기고. 이제 편안해졌습니까? 이제 편해졌어요? 편안? 편안? 아주 좋습니까? 손님 괜찮아요. 손님 지금 내려가도 돼. 손님 너무 많아. 지금 너무 많아. 너무 지나치게 많아 손님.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38이었거든요. 이거 일단 색깔 통일하고요. 보라색인가 이건가? 35잖아요. 이거 35야 다. 이거는 테스트 돌려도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 밑에 있는 게 속도가 46으로 맞춰주고, 46, 40, 이거 돼있네? 46, 46, 그리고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 오케이. 8기통이에요. 8기통. V8 하고 싶다. V8. V8 말고 양쪽에 또 지으면 되잖아요. 물론 V 모양은 안 되긴 하는데. 저 오른쪽, 아, 이거 안 됐어요? 이거 안 됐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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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V8이 아니고 V16이지? 그렇게 하면은 <laughs> 멀리서 봐도 되게 멋있네요. 멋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대기줄 만들어야 돼요. 대기줄. 대기줄 너무 쉬워요. 그냥 이렇게 만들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쉽죠? 여기도 이렇게. 이거는 이쪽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아, 이쪽에 대기줄이 없네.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하면 이거는 대기줄 있어야지 효율 좋거든요. 대기줄 아예 없으면 효율이 좀 구려요. 잠깐만, 대기줄 어떻게 만들지 생각 좀 해보자. 아, 이렇게 하면 되네.